뉴라이트 독립기념관장 참교육시킨 김구 증손자 김용만 의원.
그 김형석 관장님이 윤석열 정권 때 독립기념관장으로 지명이 되고 그 면접하는 과정에서 일제강점기 때 우리 선대 국적이 일본이라고 하신 분 맞으시죠? 예, 아니요? 예, 대답해 주세요.
예, 앞부분만 그렇게 발췌를 해서 보도가 되었습니다.
예, 네, 앞부분만 발췌해서 질문한 거니까 그렇게 대답하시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이번 80주년 광복절 기념사에서 광복은 연합국 승리의 선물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한마디로 이 광복이란 건 우리가 쟁취한 것이 아니고 타율적 해방론을 얘기하면서 우리가 받은 거다, 얻어 걸린 거다. 근데 이 연설물이 연설문 담당관이 쓴 게 아니고 본인이 혼자 작성하신 거죠.
예,
저희가 처음에 김형석 관장님이 독립기념관으로 갔을 때 걱정한 게 이거예요. 8월 15일이라고 하는 광복절에 독립기념관장이 왜 세계사적 입장을 얘기합니까? 예?
그것은 전체 맥락의 일부분이었습니다.
세계사에 그런 것이 있다라는 것은 저희가 다 익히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연합국의 승리로 광복을 쟁취하지 않은, 우리가 그렇게 자연스럽게 얻어내지 않은 나라들도 많아요.
예, 그걸 제가 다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캄보디아, 베트남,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라오스, 대한민국이 카이로 선언처럼.
예.
근데 그전에도 그래요. 윤석열 정부에서도 외교부 장관도 국무조정실장도 보훈부 장관도 윤석열 정권에서도 우리 일제강점기 때 선조들의 국적은 일본이 아니다라 그러는데 본인께서 그렇게 일본이라고 얘기를 하신 분이 지금 되다 보니까, 그리고 광복절에 세계사적 역사 풀이를 자꾸 얘기하니까 혹시 혹여 또 그런 일이 있을까봐 본인이 독립기념관을 갈 때 사람들이 걱정을 한 거예요. 이런 일이 있을까봐.
이자를 당장 끌어내야 한다 생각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